안녕하십니까. 유튜브 우석의수석이야기 박영식입니다. 오늘도 저의 채널을 찾아주신 분들께 멋진 작품을, 그림석을, 산수도, 문양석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이 암질의 발원지는 역시 태백산맥 분기점으로 상동, 중동면, 옥동천, 각동 이렇게 유입이 됩니다. 옥동천에서 유일 많이 탐석되어지고 있는 산수도. 이 작품도 보시면 전자에 제가 쭉 소개해드린 작품들 유사한 암질에 유사한 색감의 어떤 작품입니다. 역시 산지는 각동이고요. 장은 22cm요, 고는 14cm입니다. 이 작품도 보면은 가지 색감의 산수도가 멋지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뒤편으로는 암벽의 산수가 쭉 연결이 되어 있고요. 저 영춘 쪽에 보면 어떤 북벽 같은, 북벽 풍치 같은 어떤 그런 느낌을 주는 배경이고요. 암벽의 산을 둘러친 배경 앞에는 어떤 호수 같은 풍광이 연출이 되어 있고 앞에는 수림이 쭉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. 병풍처럼 둘러친 암벽의 산수가 배경으로 해서 앞에는 호수나 어떤 하천이 멋지게 형성이 되어 있고 그 전면엔, 전면부에는 수림이 쭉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작품도 역시 그 구도나 어떤 그 형성이 아주 조화를 멋지게 이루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쪽 특유의 어떤 가지 색감의 산수도, 오늘도 이 산수도를 제가 소개해 드렸습니다. 이쪽 지역 탐석하실 기회가 있으시다면 이 암질은 옥동천에서부터 영춘, 가곡, 단양까지 연결이 됩니다. 강변로로 오시다가 형성이 되는 돌밭은 어디든 탐석이 가능합니다. 소개해드린 이 작품을 참고로 하시고 꼭 탐석 행보에 이용을 하시고 좋은 석연을 맺을 수 있기를 기원해 드립니다. 오늘은 옥동천에서 탐석되어진 산수도, 가지 색감의 산수도, 멋진 풍광이 들어가 있는 산수도를 소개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